엑스포츠뉴스 김예은 기자. 배우 이정현이 가족과 함께 김장을 했다.이정현은 이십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온가족 모여서 김장, 으음 울 아부지가 눈감은 사진만 찍어주셨네요. 엉망진창 패션으로 배추 백 포기 담근 거 실화입니다요" 라는 글과 사진을 게재했다.공개된 사진 속에는 가족들 틈에서 김장에 집중하고 있는 이정현의 모습이 담겼다. 우아한 이미지는 찾아볼 수 없는 이정현의 소탈한 일상이 눈길을 끈다.그러면서 이정현은 남은 배추로 굴새우 배추국에 흰쌀밥, 그리고 푹 삶은 돼지고기에 남은 김치속을 넣고 절인 배추잎에 싸서 보쌈으로 마무리, 모두 즐거운 김장 되세요 이라는 글을 더했다. 한편 이정현은 올해 영화 반도, 죽지 않는 인간들이 밤으로 관객들을 만났다. 디피디엠에스 일이구일 골뱅이 엑스포츠니우스 닷 컴 사진은 이정현 인스타그램.